안녕하십니까. 대덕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 서두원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건교육사 3급 시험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 블로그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제 블로그 그리고 학과 블로그이기도 합니다. 보건교육사 3급 시험 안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볼 때는 가장 왼쪽 위에 있지만 좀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보시는 분들은 더 오른쪽 아래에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 어디엔간 있을 겁니다. 클릭 눌러보 보건교육사 3급 시험 안내 이제 드리겠습니다. 보건교육사는 급수가 있어요. 1급, 2급, 3급이 있는데 우리는 3급까지만 응시 자격이 됩니다. 보건교육사란 무엇이냐? 제가 설명하지는 않고 이렇게 누가 정리해 놓은 글을 링크를 올려 놓았습니다. 클릭 한번 눌러볼까요? 먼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보건교육사에 대한 소개 쭉 나와 있고 어떠한 업무를 하느냐, 그리고 이제 느꼈던 점, 힘든 점, 그리고 보건교육사가 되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를 하는가, 취득 후의 진로, 보건교육사에게 요구되는 능력, 덕목이 어떤 것이 있느냐, 이러한 내용이 있으니까 요거 각자 한번 쫙 읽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 또 설명이 나와 있어요. 두 번째 있는 것은 바로 사이트 메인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아래 나와 있는 거는 보건교육사로 바로 이제 가게끔 해놓은 겁니다. 한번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간략하게 읽어볼게요. 보건교육사는 개인, 집단, 산업체 및 지역사회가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보건교육을 통하여 건강상 바람직한 행동을 자발적으로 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환경을 조성하며 사전 예방적 건강관리 사업을 수행함으로써 국민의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증진하는 전문 직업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행 직무가 쫙 나와 있습니다. 한번 쫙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나와 있는 것이 대한보건교육사 자격관리 시스템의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새 탭에서 링크 열기 열어보겠습니다. 요거 아니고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건교육사의 정의, 국민건강증진 및 보건교육에 관한 전문 지식을 가진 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역할, 보건교육, 건강증진 프로그램 기획, 수행, 평가, 관리 등 쫙 나와 있죠. 그리고 진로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교육사 협회가 있어요. 여기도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클릭 눌러 보겠습니다. 예, 이러한 식으로 보건교육사 소개, 시험, 실무 등에 쫙 나와 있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 제가 다 읽어줄 필요 없겠죠? 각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응시 자격이 나와 있습니다. 교수님 저 이거 시험 볼 수 있나요? 없나요? 응시 자격이 나와 있습니다. 예, 좀 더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응시 자격. 고등교육법 제2조에 따른 학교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교육과정에서 보건교육과정 관련 교과목을 이수하고 전문 학사 학위 이상을 취득한 자로 되어 있습니다. 필수 과목을 5개 이상, 그리고 선택 과목을 2과목 이상 이수를 해야지만 됩니다. 필수 과목을 보겠습니다. 보건교육학, 보건학, 보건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 보건교육 방법론, 보건교육 실습, 조사 방법론, 보건사업관리, 보건의사소통, 보건의료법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5과목을 이수해야지만 됩니다. 우리 대덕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 한번 볼게요. 보건교육학 동일한 이름의 과목이 있습니다. 그거 이수하면 되고요. 여러분들 1학년 때 배웠죠. 그리고 공중보건학이라고 하는 과목 1학년 1학기 때 배웠습니다. 원래 이름은 보건학이지만 공중보건학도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보건교육 실습 2학년 2학기 때 배울 거고요. 그리고 보건의사소통 2학년 2학기 때 배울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의료관계법규라고 하는 교과목을 배웠어요. 원래 교과목명은 보건의료법규인 거죠. 그래서 대덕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는 얘를 동일한 과목이다 인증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증을 받았어. 그러니까 보건의료법규와 의료관계법규 동일한 과목 인정받았기 때문에 대덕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 학생들 보건교육학, 공중보건학, 보건교육 실습, 보건의사소통, 의료관계법규, 들으면은 필수 과목은 이수한 겁니다. 대덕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가 아닌 학생들은 학과 교수님께 한번 문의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은 본인이 직접 본인이 수료한 과목 쫙 보면서 필수 과목 되어 있는지 이수했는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아래 나와 있는 여기 선택 과목 중에서 두 과목 이상을 이수해야지만 됩니다. 쭉 나와 있고 한번 읽어보세요. 이 중에서 대덕대학교 학생들은 먼저 해부생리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배웠습니다. 해부생리학, 동일 과목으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여러분들은 대덕대학교 보건의료 행정과 학생들은 환경보건학을 이수했습니다. 환경보건, 환경보건학 동일 과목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학년 2학기 때 건강과 운동이라고 하는 과목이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대덕대학교 보건의료 행정과 학생들은 해부생리학, 환경보건학, 건강과 운동 중에서 두 과목만 이수하면은 선택 과목 맞출 수 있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은 대덕대학교 보건의료 행정과 학생들은 보건의료 통계라고 하는 과목을 들었어. 이 과목이 보건통계하고 동일한 과목입니다. 그리고 의료정보기술이라고 하는 과목을 들었어. 보건정보와 동일한 과목입니다. 동일한 과목이긴 하지만 학과에서 얘를 동일한 과목으로 인정해 달라라고 신청 요청을 해서 인정받아야지만 돼. 그런데 인정받고자 하면은 그 행정적인 업무와 그리고 수수료, 이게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태여 할 필요가 없어서 인증 신청은 안 했어요. 위에 의료관계 법규일 경우에는 얘는 필수적으로 꼭 들어야 되기 때문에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인정 신청을 한 거고요. 보건정보, 보건통계는 따로 신청 안 했습니다. 정리하면은 대덕대학교 보건의료 행정과 학생들은 보건교육학, 공중보건학, 보건교육실습, 보건의사소통, 의료관계 법규를 F 없이 모두 이수하고 해부생리학, 환경보건학, 건강과 운동 중에서 두 과목 이수하면은 응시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대덕대학교 보건의료 행정과 학생이 아닌 학생들은 학과에서 교육과정 들은 거, 그리고 교수님께 문의해서 자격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조건이 전문학사 학위 이상을 취득한 자라고 했어. 졸업 예정자는 시험 볼 수 있다, 없다? 예정자는 시험 볼 수 없습니다. 졸업생만 시험을 볼 수가 있어요. 시험 일정이 언제냐? 22년 2월 12일 토요일입니다. 대덕대학교는 졸업식이 언제일까요? 2022년 2월 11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대덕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 학생들은 시험 볼 수 있어요. 2월 12일은 졸업자가 되는, 여러분들의 신분이 졸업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F난 과목이 있어서 졸업을 못하게 되면은 시험 볼 수 없습니다. 접수 10월 5일부터 12일까지 하지만 8월 중으로 해서 여러분이 시험을 보겠다, 졸업 예정하는 어떠한 또 서류를 보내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시험 볼 학생들은 저에게, 다른 대학 학생들은 각자 이제 학과에 계신 교수님들한테 시험 보겠다라고 알려줘야지만 됩니다. 합격자 발표는 2월 25일 날 2월 25일이 됩니다. 합격 기준 각 과목의 40% 이상, 전 과목은 총점의 60% 이상을 득점한 자가 되겠고요. 시험은 총 110문제예요. 객관식으로 오지 선단형 1, 2, 3, 4, 5번 중에서 한 개 찍는 문제입니다. 과목이 보건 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 보건학, 보건교육학, 보건의료법규 이렇게 4개의 과목이 있고요. 보건의료 법규에는 의료법, 국민건강증진법, 지역보건법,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국민건강보험법, 학교보건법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시험 시간은 9시부터 10시 40분까지 100분이 되겠고요. 접수 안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클릭. 접수 안내 쭉 나와 있습니다. 회원 가입을 하고 실명 인증을 하고 사진 파일을 준비하고 응시 원서를 작성하고 결제하고 쭉 나와 있으니까 자세한 거는 요 국시원 홈페이지 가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관련 교재 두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구문화사에서 나온 전국대학 보건행정교수협의회에서 출판한 보건교육사 국가고시 3급이라고 하는 교재가 있습니다. 위에 나왔던 요 시험 과목들, 4개 과목들, 보건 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 그리고 보건학, 보건교육학, 보건의료법규, 이러한 내용들이 쫙 문제 및 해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시대고시 기획에서 나와 있는 2021 보건교육사 3급 한 권으로 끝내기, 마찬가지로 이러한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요 두 권의 교재 말고도 뭐 다른 사이트, 뭐 예스24나 그런 사이트, 뭐 영풍문고 등등 사이트 이제 가서 보건교육사 3급 치면은 교재들이 쫙 나옵니다. 예, 참조하시고요. 여러분들 시험 보시는 모든 학생들, 노력한 학생들, 예, 합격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